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철면수심입니다. <laughs> 아, 오랜만이에요. 아, 이사 끝났죠? 그럼. 이사가 끝이 났어. 끝이 났는데 캠이 왜 이렇게 안 맞냐?
너무 가까워서 무서워요 아저씨.
목소리가 좀 울리는 것 같긴 해요. 그죠? 그리고 이게 소리도 잘 안 들린다. 귀가 먹었나? 아, 어쨌든 고맙습니다. 벽에 달린 거 젖꼭지 같다고요? 이 편, 여러분 잘 보세요. 벽에 짜잔! 불도 들어오지롱. 어때요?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잘 보세요. 짜잔! 조명도 켜졌지롱. 야, 이제는 벌써부터 방송 키자마자 밈을 장롱에서 꼭지로 바꾸는 거예요? 아, 저 꼭지가 아니라니까? 저 꼭지가 아니야.
근데 예전에도 별다른 항의는 안 들어왔잖아요. 못한 건가?
그치? 그치. 저거, 아니, 빗꼭지라니요. 무슨 말씀이세요? 저거 되게 이쁘다니까? 저거 보면은 벽면이 약간, 제가 누워서 방송하는 것 같죠? 약간, 여러분 막 방바닥 같죠?
벽에 붙어서 바닥에 누워있는 것처럼 포즈 취해 저 한 번만.
아, 진짜. 잘 봐라. 이게 벽이라니까? 내가 서 있잖아. 이 벽이라니까?
비싼 바닥재 왜 벽에 붙이셨어요?
아니라니까. 눕방이 아니야. 안 누웠어. 아니, 잘 봐. 아, 잘 봐. 벽이야, 벽.
형 집 근처에 소문이 흉흉한 사람 이사왔다는데 아니지.
이게 벽이야, 벽.
나 이제 형약 올리다가 진짜 병원 가는 거 아니지.
옆으로 누워달라고요? 벽이라니까? 아니라니까? 아, 이게 요새 다 이렇게 해요. 이게 패션 저거야. 요새 스타일이야. 아, 돌겠네? 아니, 아, 진짜 자는 것 같아. 진짜 자는 것 같아. 잘 것 같아, 진짜. 아, 진짜 잘 것 같아. 아, 진짜 잘 것 같아. 진짜 그럴싸한데. 뚝방, 그럴싸한데. 아, 바닥 아니라니까. 타일이라니까. 비싼 거라니까. 조명 이쁘죠? 조명 이쁘죠? 조명. <clears throat> 천장캠이 아니고요. 조명. 아, 벽 조명.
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돼지 주물럭처럼 생기셨네요.
<clears throat> 괜찮아요. 그런 얘기 워낙 많이 드렸기 때문에.
형 이왕 이렇게 된 거 컨텐츠로 조지자. 일단 팔굽혀펴기 50개 가자.
야, 팔굽혀펴기 보여줘?
1분 안에 가능해듯.
장난 아니야! 만개 할 수 있을걸? 잘 보세요.
와, 젖꼭지에서 빛이 난다. 번쩍번쩍 찌찌발사 뿌슝빠슝 피슝 후리야.
장난 아니지? 괜찮았지? 뭐 이렇다니까? 이렇게 된다니까? 예. 아, 장난 아니야. 운동 좀 했어요. 까불지 마. 장난 아니에요. 아, 살이 좀 쪄서 그렇지 근육량은 여전합니다. 예. 어마어마해요. 한 손가락? 잘 보셈. 야, 한 손가락은 힘들다. 아, 손가락이 안 보여? 알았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뒷짐지고. 어때? 콧바람으로도 팔굽혀펴기함.
이 형 그러고 보니 벽을 걸어 다니네.